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맥스크루즈와 팰리세이드의 차체 비교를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설계적인 부분은 빼고 고장력 강판의 비율에 대해서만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이 맥스크루즈 엔씨, 우측이 팰리세이드 엘엑스투입니다. 더 높은 등급의 스틸이 적용된 부분은 빨간색 화살표로 먼저 표시를 했고요. 좌측의 이 front side member의 경우에는 맥스크루즈가 좀 더 연장된 형태입니다. 보시면 팰리세이드의 경우에는 이쪽 부분이 hot stamping이 아니죠. 반면에 맥스크루즈는 hot stamping으로 길게 이어져 있는 부분이고요. 반면 roof 패널의 경우에는 팰리세이드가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부분에 대해서 모두 고장력강 이상이 적용된 반면 맥스크루즈는 여기가 모두 일반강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맥스크루즈의 경우 front 쇼크업소버 mount가 이런 식으로 고장력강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반해서 팰리세이드는 일반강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맥스크루즈의 front cowl 패널의 경우에는 이쪽 바닥면도 고장력강인데 반해서 팰리세이드의 그것은 일반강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 카울 패널 앞쪽 부분도 팰리세이드는 일반강인데 비해서 맥스크루즈는 고장력강 이상이었다는 것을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차체 하부 쪽인데요. 대부분이 팰리세이드가 우세합니다. 먼저 이쪽 부분, 그리고 좌우 side sill, 그리고 가운데 부분까지 모두 hot stamping인 것에 반해서 맥스크루즈는 고장력강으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은 도어 패널 쪽인데 도어 패널은 좌우가 동일합니다. 그리고 펜더 패널과 후드 패널은 동일한데요. 다만 tailgate 패널이 팰리세이드는 일반강인데 비해서 맥스크루즈가 고장력강이었습니다. 맥스크루즈의 경우 이 A, B 필러에 대한 데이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비교는 할 수 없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구형이 어찌 신형보다 나을까요? 팰리세이드의 side sill과 roof 강성은 확실히 맥스크루즈 대비 개선이 되었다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